나 휴먼.
나 오크. 괜찮다, 야, 이거 괜찮아, 괜찮아.
어? 잠깐만. 그러면은 형이 꼬챙이 할래?
나 무조건 꼬챙이지. 오크는 꼬챙이 안 하면 안 돼, 내가 볼 때.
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형 꼬챙이하고 나 투생텀. 아, 투생텀. 사냥을 그럼 내가 좀 좀 빡세게 해볼까?
처음에 용캠 잡고 시작해라.
어.
내가 보내줄게.
어.
아, 근데 저쪽도 막 종족 조합 좋으면 안 되는데. 같이 쟤네 구려야 되는데.
근데 용캠 잡기 초반에 좀 빡셀 수가 있는 게 쟤네 바로 견제 왔을 때 말릴 수가 있어.
아, 근데 그건 영웅이 좋아야 또 그게 되지. 그냥 용캠 잡어. 내가
그래서 지금 용캠 잡을까 연구소 잡을까 지금 고민 중이긴 한데.
용캠 먼저 잡고, 왜냐면 상대가 소환물 영웅 나오면 그거 있는 게 좋으니까.
오케이, 오케이. 좀 피해보더라도. 일단 나도 영웅이 좀 잘 떠줘야 된다. 이거 그래도 팀플 이기면은 가능성 있지, 우리.
있어, 있어, 진짜 있어.
있지, 있지.
야, 근데 조합 진짜 다행이다. 진짜 언데드 안 걸려가지고. 나 언데드 걸리면 진짜 할 거 없네. 제발 영웅만 잘 뜨면 진짜 모른다. 네 쪽에 보내줄게 다 나오면.
어.
근데 물론 처음에는 그 도움이 안 될 거야. 알타 완성된 다음에 barrack 완성되니까.
아, 그치, 그치. 일단 내가 사냥 잘해야지. 타워까지 바꿔 홀업하면 이거 홀업이 너무 늦어지고 고민되는구만.
내가 홀업한 다음에 나무 나오면 줄게.
오케이.
일단은 3팜 홀업하는 게 나을 듯.
어.
militia는 계속 그냥 오지게 쓰셈. 내가 줄게.
어.
나 어차피 2tier 때 아무것도 안 짓고 3tier 갈 거니까.
오케이. 아, 이때 아무것도 안 지을 거라고?
나 원래 계속 그렇게 했어, 오크 할 때.
일단 뭐 종족 봐야겠지만 뭐 차원 필요할 수도 있고 하니까 뭐 워커나.
제발. Warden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
아, 워든? 나 워든 못 쓰는데.
핀로드? 핀로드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
<laughs> 나쁜 거 같은데 우리? 어? 누구야? 15수 휴먼이다.
Priest 빼도 돼. 그냥.
아, 나 페나 찍었는데?
야, 불매 간다, 불매 간다.
아, 이거. 아, 그래. 아, 나 이거 사냥한 게 왠지 좀 불안한데 이거.
불매 그 위에 불 지를 텐데 아마.
일단 이거 왕관이 빼먹고 갈게 내가.
왕관야 먹고.
아, 뺏겼어 씨발.
아, 그러면 안 뺏겼으면 됐는데.
아, 이게 어쩔 수 없어 이게 씨발. 원거리 유닛이 아니다 보니까 선물도 없고. 아이템은 괜찮긴 한데, 아, 씨발.
근데 펜나 있으니까 나중에 그냥 일꾼만 털자 여기. 아, 근데 너무 자연스럽게 제대로 왔네.
아니, 근데 바로 내 용키 쪽으로 들어왔어, 풋맨이, 씨발.
말이 돼 이게?
아, 근데 뭐 랜덤이니까 뭐 만약 나일일 수도 있고 하는데.
아, 근데 쟤네도 슈어 조합이네.
어?
쟤네도 슈어 조합이야.
야, 홀업해, 홀업해, 홀업해. 쟤 페놈 나 뭐였어? 스킬?
그 플레임 스트라이크.
그 핀로드는?
아필로드 그 레노 파이어.
똑같네.
아니, 아직 불매 아직 스킬 안 썼어 얘.
아. 그 불질레야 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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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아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
야, 인피.
형, 내 쪽 계속 견제한다, 이 피는. 꼬챙이 들고 와서.
나 뒤에 와 있으니까 그거 같이 싸우자.
어.
꼬챙이 자르자. 쟤 근데 홀업이 별로 안 빨라서 생각보다 괜찮을 거야.
아, 나 타워 깨진다.
다 죽이면 돼.
어. 형, 거기 풀매까지 합류했어, 지금.
어.
오케이, 나이스, 나이스.
우리가 이거 싸움 짤짤이 싸움 더 이득 봤는데?
아, 근데 경험치 뺏긴 게 너무 뼈 아프다, 내가. 비비기 하고 펜나로 마무리. 아이씨.
여기 잡자.
어.
야, 워든 3, 워든 3.
아, 세스를 칠 거 그랬다. 초반에.
바로 잡자.
음.
나 그냥 3티어 누를까?
어, 누르는 게 낫겠다. 어. 내가 봤을 때 이거 꼬챙이가 딜이 중요해, 이거 우리.
나 원형으로 그냥 이거 할게. 여기 먹자, 먹자.
어.
Let me investigate.
Defend 못하겠다. 아, 돈이 너무 빠삭하다. 일단 호러 완성되는데 돈이 없어.
돈 줄게 그냥 다 써.
Defend도 하고 할 거 다 할게 나. 저쪽 근데 저쪽도 광역 스킬 우리 조심해야겠다, 형, 우리.
어, 나 적당히 뽑다가 이제 그만 뽑아야 될 것 같은데.
오케이, 마기로.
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? 너 블링크 찍고?
Having
피가 애매하긴 한데 들어가봐 한번. 일단 형이 저 타워, 형이 타워 깰 수 있어 이거?
이거 내가 한번 깨보려고.
어, 일단 내 들어갈게 품에.
나 포탑 생각하고 나 들어갈게요.
어. 그 Rain of Fire 안 맞게 잘해, 알아서.
어.
안에 일꾼 다 죽여 그냥.
오케이.
나 빠진다.
오케이, 빠지세요, 빠지세요. 내 다 잡고 갈게, 이거.
크로.
그로. 나 이거 포탈 안 타고 빠져도 되겠다, 이거. 나 푸면 안 죽었어. 아, 형, 이거 들어온 판단 좋았다, 이거, 우리.
나 뭐 가야 되냐 근데 병 나 세컨 뽑을게.
형, 네 번째 가가지고 재생 스크롤 한번 싹 준비해주라, 한번.
어, 오케이.
아, 지금 나 다 빨핀데, 이거 얘네 쫓아올 것 같아요.
일로.
어. 아, 지금 한 마리만 잡으면 3렙인데.
I am the iron hand of justice.
나 8호.
바로 또 가. 가서 또 죽여. 우리도 당한 만큼 갚아주자고.
오케이.
야, 뭉쳐 뭉쳐 뭉쳐. 일로와 일로와.
잠깐, 형, 나 이거 워든이랑 이거 계속 견제할 거거든, 나.
어.
이 두 개로. 형이 푸맨을 좀 써주세요.
아, 내 앞에 잡고 있을 것 같은데.
나 견제를 할게. 아니, 앞마당 먹어도 되고, 형이.
야, 여기 잡는다. 야, 이거 나한테 올 것 같아. 나도 Fire Lord인데?
형 따로 그러더라고?
어.
일단, 나 지금 휴먼, 나 조질하고 있어, 지금 계속.
그 조지는 게 아니고 나 끝나겠는데 들어오면?
그 정도야?
어, 봐봐. 빡세 빡세.
별로 없는데? 괜찮아, 괜찮아.
같이 막아야 돼, 같이 막아야 돼. 쟤 조합이 이게 세가지고 AOE가 세서 싸우면 안 돼.
어. 나 이거 펜나만 날리고 포탑 탈게, 내가.
너 피가 없는데 타서 뭐하게.
형 상점 있어, 근데?
없어 없어. 지금 짓고 있잖아. 이거 깨고 있어 얘네가. 어이, 야, 힐산장 있냐?
나 사올게. 아, 실수 없다, 여기. 얘 사왔어.
오케이.
어씨, 나도 약 서드 크로.
프로? 오케이.
나 근데 피를 채울 수 있나 이거? 피만 채우면 어떻게 채우면.
나 priest 하나 붙여줄게요.
어.
일단 레노파 피하고.
오이야.
어우. 오케이, 나이스, 나이스.
나 human이 많이 죽긴 해가지고
어, 맞아. 쟤 그리고 지금 보니까 rifleman이네, human은.
투생 할 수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가는 걸걸?
어.
나 이거 완성되면은 상점 바로 이거 잡고 멀티 먹자.
어. 오케이.
이 앞에 있냐 애들? 봤냐?
갔을 거야.
그냥 헤드헌터 덮어도 되겠는데?
나는 spell 뽑아가지고 제 소환물이잖아. 어차피 소환물 뺏으면 되겠다. 아, 근데 mana 관리가 좀 어렵긴 한데. 꺼놔야지, 이거 피드를.
꺼놓고.
나 ward는 빠질게.
I am the iron hand of justice.
나도 이거 핀로도 빠져있어야 돼.
일단 우리 피 채우자, 이거. 아, priest mana가 없어가지고.
아이야. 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. 천천히 사냥 좀 하고 갈까, 이제 그러면?
너가 이런 거 잡고 내가 여기 잡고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포탈만 잘 들고 다니자.
어, 일단 나 포탈이 없는데, 일단 형 돈 좀 여유 되면은 좀 주셈.
나도 나 지금 존나 빠듯해가지고 지금 힘들고.
좀 이따가. 형 50 채우고.
너 50은 50이야?
나 50 아니야. 나 41.
비슷하네 인구수. 여기다가 나 이제 코돌 뽑는 게 낫겠지?
어어. 잠깐만, 내가 리뷰를 뿌려볼게. 쟤네 조합을 확실하게.
오크 본진만 뿌리면 돼 내가 볼 때.
어, 2tier야, 이제. 2tier면은, 형도 워커?
워커?
나한테 왔다.
워커. 일단 코돌 뽑고.
일단, 이거 형 막을 수 있나요?
근데 나 피가 지금 다 안 채워놔서 일단 바깥쪽으로 탈게. 알타 쪽. 아, 근데 타면 바로 임페리잖아 이거.
나 옆에 있어. 나 옆에 있어. 형 타세요, 형. 나 militia 다 나왔어, 나. 다 나와.
지금 나온다. 오케이 오케이. 아, 이거 잠깐만. 아, 이거 타는 거 좀 애매해.
나 일꾼 다 데리고 나온다, 나.
Nice.
야, 죽여! 야, 불매 죽여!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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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죽여, 이 새끼! 죽여! 죽여, 그냥!
Nice, nice, nice. 아, 근데 나 입구 다 털렸다, 씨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얘네 멀티 없어, 멀티 없어. 멀티 안 하고 왔어. 형, 앞마당.
아, 오케이. 내 슈레더 좀 앞마당 고를게.
응. 여기 사냥 다 하고 왔네. 나 형, 나 이쪽 사냥하고 올게.
거기 너 포탈 있냐, 근데 지금?
오케이!
Yes! 그렇지! 드디어 깼다, 인피 연승.